아, 여기는 보수동, 중구 보수동, 여기가 어, 책방골목 위에, 책방골목 위에 있는 어, 게시판입니다. 책방골목 위에, 바로 위에 게시판 위에 길, 어, 큰 대로변 위에도 길이 하나 있습니다. 그 망랑로로 올라가는, 보수동에서 망랑로로 올라가는 그 길에 있습니다. 거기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거기 이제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비가 왔는데 오늘 깔끔, 이거는 밖에 카바가 있어 갖고 어, 거기 되거든요. 보호가 되니까, 아, 보호가 되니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걸 좀 찍고 있습니다. 중구 어, 보수동 어, 그, 어, 뒤에 에, 큰 대로변에서 망랑로 올라가는 길, 그, 그 있는 어, 게시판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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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지금 마지막 줄 제 위에 있습니다. 예, 보수동 올라간, 예, 보수동입니다. 예. 예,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